5, 4, 3, 2, 1.
애교 맞아요?
대박. 소름. 너무 좋았어요. 호러 애교. 오. 입니다. 5초.
네.
자, 원샷 잡아주시고요. 김희원 씨. 조금만 더 좀 들어와 주시고요. 준비하시고 시작.
무서워요.
실제 치는 거예요?
5, 4, 3, 2, 1.
무서워요.
김희원!
와.
저기 죄송한데 표정도 좀 하트를 담아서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무섭죠?
예. 아, 좋습니다. 완벽합니다.
뭐 공복 하트나 빵빵 하트나 아이디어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.
<laughs> 완벽해. 원래 극과 극은 통하지 않겠습니까?
아, 그럼요 이게.
그렇죠? 자, 공복도 좋고 빵빵도 좋습니다.
네.
뭐 집어넣었다.
갑니다.
배고파.
<laughs>
배고파. 배고파.
아우, 오빠 배꼽 왜 빼냈어요?
배꼽이잖아, 배꼽. 배꼽이야.
아, 이렇게 해.
배고파.
배꼽 하트.
아, 완벽.